솔로몬의 10가지 지혜. 솔로몬 왕은 지혜로 유명한 성경 인물로 그의 통찰력은 오늘날에도 현대인들에게 많은 가르침을 줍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삶의 다양한 측면에서 적용될 수 있으며 그중 몇 가지는 현대 사회에서도 매우 유용합니다. 아래는 현대를 살아가는데 유용한 솔로몬의 지혜와 그 의미입니다. 경청의 지혜. 어리석은 자는 말을 많이 하고 지혜로운 자는 듣는다. 현대 사회는 말이 넘치는 시대입니다. 소셜 미디어, 뉴스, 대화 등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의견을 주고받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진정한 지혜는 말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경청하는 것에서 온다고 가르칩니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깊이 생각한 후에 신중하게 말하는 태도는 신뢰를 쌓고 인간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듭니다. 겸손과 자기성찰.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 현대 사회에서는 성공과 자기 과시가 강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교만이 몰락을 불러오고 겸손이 성공과 존경을 가져다 준다고 가르칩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자신의 성공에 대한 과도한 자만심을 경계하고 늘 자기 성찰을 통해 겸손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리더십과 성장을 이끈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절제의 중요성. 네 마음을 잘 지키라. 그것이 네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이다. 감정 조절과 절제는 현대인의 삶에서 중요한 덕목입니다. 우리는 스트레스, 분노, 좌절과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이기 쉽지만 솔로몬은 우리의 마음과 감정을 잘 다스리는 것이 성공적인 삶의 핵심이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는 능력은 업무 성과, 인간관계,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킵니다. 지혜로운 선택. 지혜는 금보다 더 귀하다. 솔로몬은 물질적 부보다 지혜가 훨씬 더 가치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돈이나 명예를 추구하는 경향이 있지만 솔로몬은 지혜로운 선택이야말로 궁극적으로 더 큰 이익과 행복을 가져온다고 가르칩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물질적 이익보다는 장기적이고 깊은 가치를 고려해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5점 근면과 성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솔로몬은 게으름을 경계하고 근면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현대의 직장 생활이나 개인적 목표를 이루기 위해 매우 중요한 덕목입니다. 솔로몬의 가르침은 꾸준한 노력과 성실함이 결국 성공을 이끌어낸다는 진리를 알려줍니다. 오늘날의 빠른 변화 속에서도 성실하게 노력하는 사람은 결국 성과를 얻게 됩니다. 용서와 화해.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에게 친절을 베풀어라. 솔로몬은 복수보다는 용서와 화해를 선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의 방식이라고 가르쳤습니다. 오늘날에도 갈등을 해결하는 방식으로 용서와 친절을 택하는 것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고 자신을 더욱 성숙하게 만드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갈등을 끌어안고 사는 대신 마음의 평화를 위해 용서를 선택하는 것이 궁극적으로 더 큰 행복을 가져옵니다. 지속적인 배움의 중요성. 지혜 있는 자는 훈계를 듣고 더 지혜로워진다. 솔로몬은 배움이 멈춰서는 안 된다고 가르칩니다. 그는 지혜로운 사람은 계속해서 배우고 성장한다고 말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빠르게 변화하는 기술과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지속적인 배움이 필수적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기 발전을 추구하는 태도는 성공과 만족을 가져옵니다. 신뢰와 진실성. 정직한 자는 평안히 행하나 속이는 자는 들킬 것이다. 신뢰와 진실성은 개인적인 삶뿐만 아니라 비즈니스에서도 중요한 덕목입니다. 솔로몬은 정직한 삶을 사는 것이 궁극적으로 평안과 안정을 가져다 준다고 강조합니다. 거짓말이나 속임수를 쓰면 일시적으로 이익을 얻을 수 있지만 결국 진실은 드러나게 되고 신뢰를 잃게 됩니다. 진실성을 바탕으로 한 행동은 장기적으로 성공과 평안을 가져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피하고 어리석은 자는 나아가다가 해를 입는다. 미래에 대한 준비와 계획은 성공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솔로몬은 미래의 위험을 미리 보고 피할 수 있는 선견지명을 강조합니다. 현대에서는 재정적 준비, 건강관리, 직업적 성장을 위해 미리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준비된 사람은 위기에 흔들리지 않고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관대함의 미덕. 후한 자는 풍족하게 될 것이며 남에게 물을 주는 자는 자기도 물을 받으리라. 솔로몬은 관대함이 결국 자신의 삶에도 풍요로움을 가져온다고 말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자신의 시간, 재능, 자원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은 성공의 비결이 될 수 있습니다. 남을 도울 때 그에 따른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며 이는 예기치 않은 방식으로 돌아와 더 큰 도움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인간관계, 업무, 개인적인 삶의 발전 등 현대 사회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겸손, 정직, 배움, 용서, 근면 같은 기본적인 덕목을 바탕으로 하여 삶의 질을 높이고 성공적인 삶을 살도록 도와줍니다.